이 불교를 믿고 있는 분들한테는 좀 미안한 말일 수도 있는데, 옛날에 그 석가는 자신의 제자들을 존자, 여래, 보살 등 좋은 뜻의 이름으로 불러서 오늘날 사람들은 석가의 제자를 매우 대단한 사람처럼 생각합니다. 예. 뭐 존자 그러니까 상당히 다 존경해야 되는 줄 알고, 물론 존경할 수도 있겠지만, 또 여래, 여래라는 건 원래부터 부처님이었다는 뜻이에요. 또 보살, 깨우친 사람, 이런, 그러니까 전부 다 대단한 사람인 줄 알고 있어요. 사실 그때 석가의 제자들은 어쩌면 지금의 여러분들보다 훨씬 더 못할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뭐 거의 비슷하거나 아니면 더 못할 수도 있다, 이런 얘기예요. 이 현실을 바로 보는 현시안으로 그 사람들을 보면은 결코 놀랄 만한 인물들이 아닌 것입니다. 그런데도 석가모니 그 믿는 지금 불교도들은 막 부처님 그리고 여래 존자 이러니까 특히나 거기다 굽시굽시 하면서 절을 하고 있어요. 물론 절하는 건 좋습니다. 절하면 그게 내 마음을 그쪽으로 연다는 뜻이니까 좋은데, 그렇게 그런 일반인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그렇게 대단한 사람들은 아닐 것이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오히려 여러분들보다 못할 수도 있다, 아니면 똑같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물론 나는 농담이지만 지금까지 석가의 직업을 거지라고 나는 말해왔습니다. 거지라고 그랬어요. 거지. 아마 불교도인들이 들으면 기분 나빴겠지만 거지라고 나는 그랬습니다. 그런데 이 석가가 훗날 내가 자신을 거지라고 놀릴 것을 알고, 석가도 내 얘기를 했어요. 그 당시에 뭐라 했냐면 나를 닭대가리라고 표현했습니다. 계두성의 용왕, 다시 말하면 닭머리 용왕이라는 뜻입니다. 이 말은 석가의 예언이기도 하지만, 네, 지금 저기서 보시다시피 저것이 거제도에 있는 계룡산입니다. 저게 인공위성으로 찍은 사진이에요. 저 위에 그림이 원래 원상인데 그걸 밑으로 이렇게 내려다보면 그게 저기 머리는 닭이고 몸뚱아리는 용이에요. 저게 그렇게 보이죠? 근데 어떻게 정말 우리도 이게 나중에 알아갔지만 어떻게 옛날 사람들이 저렇게 인공위성으로 올라가서 본 것도 아닌데 저렇게 저걸 계룡산이라고 지었는지 몰라요. 정말. 예. 대단하죠. 그런 거 보면. 예. 석가는 내가 계룡산에서 태어난다는 것을 알고 그렇게 표현한 것입니다. 그게 이제 쉽게 말하면 계두성의 용왕이에요.
처음부터 그냥 계룡 이랬으면 좋은데 왜 그럼 계두성의 용왕이라 그러느냐? 내가 석가를 거지라고 했듯이 석가도 나를 약올린 거죠. 쉽게 말하면. 계두성의 용왕이라고 한 것은 이렇게 나를 닭대가리라고 놀리기 위해서 그렇게 표현한 것입니다. 내가 자기를 거지라 그랬더니 날 보고 이제 닭대가리라고 그런 거예요. 이해하시죠? 석가는 분명하게 지금의 내가 탄생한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자, 지금 저 그림에서 보시다시피 저 그림은 지금 페샤와르라고 하는 그 박물관에 지금 보관되어 있는데요. 페샤와르라는 박물관에 보관되어 있는 물병을 든 미륵이라는 그림. 물병을 든 미륵. 그러니까 옛날에 석가모니가 미륵은 물병을 들고 있었다 그랬어요. 아니, 그 옛날에 예언이기 때문에 미륵은 물병을 들고 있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에서는 신라시대 때 물병을 든 미륵이 아니라 관세음으로다가 바뀌었어요, 저게. 그러나 원래 원뜻은 미륵입니다. 미륵이 물병을 들고 있다는 뜻이에요. 이렇게 이 그림을 변형시켜서 감로수를 들고 있는 관세음보살로 만들었습니다. 우리 한국이 그랬죠. 그러나 이 동상은 내가 파동문명 시대인 물병자 시대, 지금의 물병자 시대예요. 그리고 물병자 시대가 곧 파동문명 시대입니다. 파동문명 시대인 물병자 시대에 물병자리, 내 별자리가 물병자리예요. 물병자리로 이 세상에 온다는 것을 알고 그렇게 예언한 작품입니다. 그리고 그 옛날 석가가 또 그런 말도 했어요. 나의 이름 안에는 반드시 사랑, 자자, 자비할 때 자자가 들어갈 것이다 라고까지 예언했어요. 어떤 사람들은 거기다가 막 꿰 맞추는 사람들도 있어요. 우리는 이게 꿰 맞춘 게 아니라 있다 보니까 그렇게 된 겁니다. 그리고 팔만대장경 안에 다 들어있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오늘날이 아닌 그 석가모니 그 당시에도 석가를 거지라고 부른 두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나까지 합하면 세 사람이 거지라 그런 거예요. 나도 거지라 그랬고. 그 나머지 두 사람이 뭐냐? 한 사람은 석가의 아버지, 석가모니 아버지도 석가를 자기 아들 거지라 그랬어요. 아이고 까망아, 대단하다 너 정말. 자세가 좋다. 오지마 오지마. 그렇다고 또. 예, 오늘은 까망이라고 하는 강아지가 강의를 들으러 왔습니다. 저기서 앉아있어. 한 사람은 석가의 아버지며 또 한 사람은 석가의 아들인 라훌라입니다. 라훌라는 장이라는 뜻이죠. 석가모니 아들도 자기 아버지를 거지라 그랬어요. 근데 아버지는 거지라 그랬지만 석가의 아들은 아버지를 창피하게 생각했습니다.
그 당시에 사람들은 석가를 붓다라고 생각했는지 모르겠지만, 궁궐에서 잘 먹고 잘 사는 아들의 입장에서 보면 아버지는 거지죠. 밥 얻어먹으러 다니는데 아버지는 틀림없이 거지인 것입니다. 예, 그래서 석가의 아들은 그 당시가 한 6, 7살 때인데 아버지를 상당히 창피하게 생각했습니다. 여러분들도 밥 얻어먹으러 다니면 여러분들의 아들이 뭐라고 생각하겠어요? 안 그러겠어요? 그렇죠? 이해가 가죠? 예. 그래서 석가의 아들은 아버지를 창피하게 생각했습니다. 친척이나 또래의 친구들이 아버지를 거지라고 할까봐 스스로 창피하게 생각한 것입니다. 그래서 라훌라는 거지 아버지한테 대들고, 직접 보지는 못했어요. 못했지만 하여튼 만났을 때부터, 이제 석가 아들 아버지 만났을 때부터 그때부터 아버지한테 뭔가 반감을 가지고 있었어요. 반감을 품고 있어서 성격 또한 거칠어진 것입니다. 지금의 여러분들이 그 당시에 라훌라를 보면, 만약에 여러분들이 그 당시에 라훌라를 보면 저런 싸가지 없는 놈 아니면 골 때리는 아이라고 말했을 것입니다. 아버지한테 반감을 갖고 있었어요. 석가모니는 부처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밥 얻어먹으러 다니는 걸 그 아들이 볼 때는 아버지가 거지, 거지. 이해하시죠? 부처인 아버지를 아들은 왜 거지라고 생각하며 또 석가는 그런 아들의 자의식을 어떻게 이해시켰을까요? 뭐 아들로 봐서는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자의식이기 때문에. 오늘은 석가의 아들을 통해 여러분들의 자의식을 분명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게 여러분들도 그런 식으로 생각할 수 있다 이거예요. 인간은 눈에 보이는 것 가지고 판단하기 때문에. 이해하셨습니까? 아, 자의식이란 이런 거였구나 하면서 여러분들도 석가의 아들처럼 각성을 하여 대성을 이루시기 바랍니다. 아셨습니까? 석가의 아들도 10대 제자의 하나입니다. 지금 이 배경화면이 바뀌었습니다. 그렇죠? 이 배경화면이 바로 페샤와르 박물관입니다. 아까 그 물병을 든 미륵불이 보관되어 있는 페샤와르 박물관이 이 뒤에 배경입니다. 당시에 인도는 계급사회였습니다. 인도라는 나라는 계급사회예요. 맨 위로는 브라만이라고 하는 승려 계급이 있고, 또 맨 아래로는 수드라라고 하는 천민 계급이 있었습니다.
왕이나 귀족들은 두 번째 계급인 크샤트리아였습니다. 그러니까 석가모니는 크샤트리아예요. 당시에 석가는 두 번째 계급인 크샤트리아 출신입니다. 그리고 사회는 브라만이나 크샤트리아가 집권하고 있는 그런 시대였습니다. 이 사회에서 브라만 혹은 왕족들이 전부 다 차지하고 있었죠. 크샤트리아 출신은 석가는 왕자였으나 깨달음을 얻고 난 뒤에는 브라만과 같은 정신세계를 가르치는 스승이 되었습니다. 원래 브라만 출신은 아니지만은 그 브라만과처럼 깨달음을 가르쳤어요. 그래서 브라만에서 석가 밑으로 왔다가 또 석가모니 밑에 있다가 또 브라만으로 갔다가 이렇게 사람들이 왔다 갔다 그렇습니다. 그러나 석가는 대중들과 가까이 만나기 위해 어떻게 사람들하고 가까이 만날 수 있느냐. 그래서 걸식이라는 방식을 통해 얻어먹는다는 그런 방식을 통해 사람들과 소통할 수 있는 계기를 만들었던 것입니다. 그것이 석가의 걸식이에요. 석가는 깨달음을 위해 성을 버리고 자기의 그 창단한 왕궁을 버리고 출가한 뒤 아직 한 번도 집에 가지 않았습니다. 그때 집에는 아내와 아들이 있었지만 아들은 아직 아버지를 직접 보지 못한 것입니다. 그 아들의 이름은 라훌라였습니다. 우리 그냥 라후라라고도 하죠. 그냥 라훌라. 라훌라는 아버지를 직접 보지는 못했지만 밥을 얻어먹고 사는 거지로 알고 있었습니다. 걔가 뭐 정신세계를 모르니까 그건 거사하고 눈에 보이는 건 어쨌든 거지죠. 그러니까 아버지를 거지로 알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라훌라가 7살이 되던 해 드디어 석가모니가 집에 오게 되었습니다. 그때 라훌라의 어머니는 라훌라에게 왕으로서의 모든 재산을 상속해달라고 아버지한테 말하라고 했습니다. 물론 왕은 아니었지만 어차피 그 왕으로서의 그 자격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너의 재산을 모두 다 상속해달라고 아버지한테 그렇게 말하라고 그랬어요. 7살짜리한테. 라훌라가 아버지한테 그렇게 말하자 석가는 아들아, 아버지는 돈이 없다. 또 얼마나 이게 요즘 말로 하면 이게 얼마나 쪽팔리는 말입니까? 아버지는 돈이 없다. 그러나 물려줄 것은 있다. 물려줄 것은 있다 이거예요. 하면서 같이 가자고 하였습니다. 이때부터 이제 라훌라도 수행자가 된 거죠. 당시의 시대는 브라만 시대였기 때문에 석가는 자신의 제자들이 그들과 같지 않다는 것을 알리기 위해 그 브라만들보다는 우리 제자가 같은 브라만이 아니다 이거예요. 그래서 좀 더 높여준 거예요. 그래서 상당히 좋은 존칭을 썼습니다. 존자나 여래 혹은 보살이라고 부른 것입니다. 그리하여 지금까지 사람들은 그들이 매우 특별한 사람처럼 생각하고 있습니다. 존자 그러니까 뭐 대단하고 부르나 존자, 뭐 무슨 목련 존자, 수달인지 수발인지 하여튼 다 대단하잖아요. 존자 존자 그러니까. 그러니까 거기다 내내 절하고 있잖아요. 실제로 보면 안 그럴지도 몰라요. 목련 같은 인간은 얼마나 얼굴이 지저분했는지도 몰라요. 그 다음에 그 누구야? 수보리? 누구야? 그 사리자 말고 그 뭐야? 하여튼 그 수드라? 수드라도 그게 분노 조절이 안 되는 인간이었어요, 그때. 그리고 그 석가모니 석가모니한테 누가 이제 보시해가지고서는 그 정사질 때 가서 방해하던 인간이에요. 수보리? 방해하던 인간이에요. 그걸 또 그 그림 그린 그 석가모니 얼굴 그린 부르나가 가서 또 이해시켜가지고서 계속 입문하게 만든 거예요. 다 그저 그래요. 지금 여러분들이 보면은 그냥 그저 그런 사람들이에요. 아셨습니까? 그리하여 지금까지 사람들은 그들이 매우 특별한 사람처럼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석가의 아들은 10대 제자 중에 한 사람이지만 당시의 아들은 거지 아버지가 매우 못마땅하였습니다. 여러분들도 여러분 자식이 여러분들 밥을 빌어먹고 다니면 못마땅하게 생각하지 안 그러겠어요? 뭐 자기네 집도 거지면 모르는데 자기네 집이 왕족인데, 왕궁인데. 그리고 왕자 출신이기 때문에 자존감 또한 매우 높았습니다. 자존감이 높았어요. 아버지처럼 걸식을 하지 않고 양아버지적인 사리자를 따라, 그 사리자가 석가모니보다 나이가 더 많습니다. 근데 그러니까 석가모니가 뭐냐면 자기 아들을 좀 잘 가르쳐달라고 사리자한테 부탁을 했어요. 그래서 사리자가 쉽게 말하면 양아버지적으로 라훌라를 돌보는 사람이 바로 사리자입니다. 아버지를 따라서. 그러니까 이 사리자가 또 뭘 했느냐, 걸식을 하러 간 게 아니라 부잣집하고 이제 서로 터놓고서 부잣집에 밥을 얻어 먹으러 가서 대접받으면서 밥을 얻어 먹은 거예요. 한참 갔어요. 그걸 몰랐어요, 석가모니가. 부잣집에 가서 대접을 받았습니다. 그렇게 몇 년이 지난 뒤 라훌라의 행적은 그만 아버지한테 들키고 말았습니다. 아들이 밥을 빌어 먹으러 다닌 게 아니라 가서 대접받으면서 먹은 걸 알고서 아버지가 이제 노발대발한 겁니다. <laughs> 아버지는 그 라훌라를 엄하게 꾸짖고 벌을 줘야죠. 벌로 현재 정사에 머물면서 입조심하고, 왜냐면 말을 거칠게 해요. 싸가지 없게 해요. 그래서 입조심하고 또 뜻을 또 다잡아서 경전과 계율을 부지런히 읽고 닦으라며 90일간 벌을 주었습니다. 여기서 90일간 못 나오고 여기 정사에 있어야 된다 이거예요. 그러면서 입조심하고 이렇게 막 함부로 욕하지 말라 이거예요. 막 화난다고 막 쌍욕하고 이런 거 하지 말라 이거예요. 그리고 또 뜻을 다잡아서 경전과 계율을 부지런히 읽고 또 닦으라고 했습니다. 90일 동안. 드디어 90일이 되었을 때 아버지는 라훌라가 있는 곳을 찾아갔습니다. 라훌라 이제 오늘 이제 다 끝날 때쯤 됐으니까 이제 어떻게 됐나 보러 간 거예요.
라훌라는 반가워서 인사를 하고 또 노끈으로 얽어 만든 평상을 펴고 노끈으로 만든 거 아버지의 옷을 받아 챙겼습니다. 그때 아버지가 의자에 걸터 앉은 뒤, 아버지가 의자에 걸터 앉아서 저렇게 걸터 앉은 뒤 대야에 물을 떠다가 내 발을 씻혀다오 하고선 발을 씻으라고 그랬어요. 왜냐하면 그 인도에서는 그 당시에 발 씻어주는 게 상대방을 상당히 예우해 주는 겁니다. 그래서 라훌라는 아버지의 분부대로 발을 씻어드렸습니다. 그때 아버지는 말씀하셨습니다. 라훌라한테. 뭐라고 했는지 발 다 씻었어요. 그러니까 너는 이 발을 씻은 대야물이 보이느냐? 발 씻은 물 보이느냐? 네, 보입니다. 그러니까 아버지께서 라훌라한테 말씀하셨습니다. 이 물을 먹거나 이 물 가지고 양치질을 할 수 있겠느냐? 뿌까뿌까 할 수 있겠느냐? 그러니까 라훌라가 뭐라 그랬겠어요? 라훌라가 대답했습니다. 그럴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물이 처음에는 깨끗했지만, 처음에는 깨끗한 물이었지만 지금은 발을 씻어서 더러워졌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다시 쓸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못하겠다 이거죠. 내가 이걸 왜 먹습니까? 저거를 무슨 이빨을 어떻게 닦습니까? 못합니다. 이런 거예요. 아버지께서 라훌라한테 말씀하셨습니다. 너도 그와 같아서 비록 나의 아들이요, 너는 내 아들이면서 또 국왕의 자손으로 세상의 영화를 버리고 세상에 잘 사는 걸 버리고 수행자가 되었지만, 나를 따라와서 지금 수행자가 되었지만 정진하여 마음을 다잡고, 정진해서 마음을 다잡고, 그러니까 수행자로서 정진해서 마음을 다잡고 입 지키기를 생각하지 않으며 입을 할 말 안 할 말 가리지 않으며 탐진치 세 가지의 독이, 그 탐진치라는 그런 더러움만 네 가슴에 가득 차니 이 물과 같아 다시 쓸 수 없느니라. 그러니까 너의 지금의 심보는, 너는 뭐 네 마음이니까 당연한 것 같지만 그게 발 닦은 물과 똑같은 심보다 이런 얘기예요. 지금 네 마음이, 네 그 교만한 마음이, 교만이라는 걸 모른다 이런 얘기죠. 다시 말해서 너라는 사람은 수행을 한다고 하면서, 여기서 수행을 한다고 하면서 마음을 컨트롤하지 못하고 말 또한 분노가 가득 찼으며 먹는 것 또한 고급만 찾으니 그것은 탐진치라는 독이 발 닦은 물처럼 너의 가슴에 가득 찬 것과 같으니라. 그러니까 석가모니 아들이 그 당시에 한 15살쯤 됐을 텐데 퍼뜩 알아차렸겠어요? 약간 좀 여러분들도 아리송하죠? 분명히 알았어요?
참 어른들은 이상해. 저럴 때 웃어요. 웃으면 저기 안다는 뜻인지 뭘 그런 거 묻냐 이런 사양하는 뜻인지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그랬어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다시 라훌라한테 말씀하셨습니다. 그 발 씻은 대야에 물을 버려라. 그러니까 이제 라훌라가 물에 대야를 버렸어요. 바깥에다가. 라훌라가 즉시 버리니 아버지께서 다시 말씀하셨습니다. 그 대야가 비었으니, 아까 더럽다고 그랬잖아요. 발 닦은 물이 더럽다고. 그 대야가 비었으니 거기에다가 음식을 담을 수 있겠느냐? 이 대야에다가도 음식 담아 먹을 수 있겠느냐? 그러니까 또 라훌라가 대답했습니다. 라훌라는 역시 솔직은 해요. 담을 수 없습니다. 여기다 음식 담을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발을 씻은 대야라서 이미 더러워졌기 때문입니다. 이미 더러운데 내가 여기다 어떻게 밥을 담아 먹습니까? 이런 거예요. 아버지께서 라훌라한테 말씀하셨습니다. 너도 그와 같이 비록 수행자가 되었으나 입에는 진실한 말이 없고 마음 또한 거칠고 고집이 세며 정진할 생각을 하지 않아 일찍이 나쁜 사람이 되었기 때문에, 너는 그렇게 나쁜 것이다, 교만한 사람이 되었기 때문에 저 발 씻은 대야에 음식을 담을 수 없는 것과 같으니라. 그러니까 너 안에는 좋은 음식을 담을 수 없을 것이다 라는 뜻이에요. 바꿔 말하면 너는 수행자로서 진실된 말을 하지 않고 마음 또한 거칠며, 교만하다 이거예요. 마음 또한 거칠며 고집이 세어 정진할 생각을 하지 않기에 너라는 사람은 저 발씻은 대야에 음식을 담을 수 없는 것과 같이 좋은 생각이 깃들지 않느니라. 네가 그런 마음 갖고 있으면 너한테는 좋은 마음이라는 게, 좋은 생각 같은 것이 깃들지 않는다 이거예요. 교만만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서 아버지는 그 발로 대야를 차버렸습니다. 그러니까 대야가 떼굴떼굴 굴러가면서 여러 번 튀어올랐다 떨어졌다 하다가 드디어 이제 멈춰섰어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또 뭐라 그랬느냐? 혹시 너는 저 대야를 아껴서 깨질까 두려워하느냐? 물론 그것도 요즘처럼 그 뭔가 그 쇠붙이로 만들었나 봐요. 그러니까 어쨌든 깨질까봐 두렵느냐? 자꾸 내가 발을 퍼져서 깨질까봐 너가 아깝다고 생각했느냐? 그러니까 라훌라가 말했습니다. 조금 아까운 생각이 들기는 했지만 발을 씻은 그릇이요. 저건 발 씻은 그릇이요. 또 값이 싼 물건이라 그리 아깝지 않습니다. 그랬어요. 이미 발도 다 여지까지 씻던 그릇이고 또 값이 싼 물건이기 때문에 그렇게 아깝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아버지께서 라훌라한테 말씀하셨습니다. 너도 그와 같다. 내가 비록 내 아들이기는 하지만 몸을 다잡지 않고 입으로 거친 말과 나쁜 욕설로 남을 중상하는 일이 많아. 남을 중상하는 일이 많아. 사람들이 너를 사랑하지 않고 지혜로운 사람 또한 너를 아껴주지 않는다. 네가 그런 식으로 교만하게 굴면은 너는 스스로 옳다고 생각하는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되면은 결국은 거친 말하고 그렇게 네가 네 마음을 몸을 다잡지 않으면은 사람들이 너를 사랑하지 않고 또 지혜로운 사람들이 너를 아껴주지 않는다 이거예요. 네가 뭐 망가지든지 말든지 상관 안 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몸이 죽고, 또 몸이 죽으면 우리의 영혼이 떠나가죠. 몸이 죽고 정신이 떠나, 즉 영혼이 떠나 지옥, 축생, 아귀라는 세 갈래 길을 윤회할 때, 너 지금 그런 심보 가지고 있으면 네가 지옥을 가든지 저 축생에 떨어지든지 아귀가 있는 곳에 떨어진다 이거예요. 그렇게 해서 스스로 나고 죽으면서 고뇌가 한량없이 많을 것이다. 결국 너는 지옥, 축생, 아귀라는 곳에 왔다 갔다 윤회하다 보면 그때는 죽어서 고뇌가 한량없이 엄청 많을 것이다. 또 여러 부처님들과 성현들이 너를 애석해하지 않는 것은 내가 말했듯이 발 씻은 대야는 아깝지 않은 것과 같으니라. 네, 그렇게 또 아버지가 말했어요. 쉽게 말하면 너는 비록 내 아들이지만 몸을 추스리지 않고 입으로 거친 말과 나쁜 욕설로 남을 중상하는 일이 많아. 남을 중상모략한다 이거야. 중상하는 일이 많아. 사람들이 너를 사랑하지 않고 또 지혜로운 사람들이 너를 아껴주지 않는다. 그러면은 그리고 몸이 죽으면 영혼이 지옥, 축생, 아귀라는 세 가지 길을 윤회할 때 스스로 나고 죽으면서 걱정 또한 한없이 많을 것이다. 고민이 많을 것이다. 또 여러 부처님과 성현들이 그러한 너를 애석해하지 않는 것은, 그렇게 되면 사람들이 애석해야 되는데, 성현들이 애석하게 생각해야 되는데, 내가 말했듯이 발 씻은 대야는 아깝지 않은 것과 같은 것이다. 그러니까 네가 그렇게 뭐 왕자였다 그러고 그렇게 네가 옳다고 그렇게 싸가지 없이 틱틱거리고 그러면은 사람들이, 부처님이나 성현들이 너를 애석해 하지 않는다 이거예요. 그런 네가 망가지든지 말든지 너를 가엽게 보지 않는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잘난 척하지 말아라 이런 얘기예요. 이 말을 들은 라훌라는 부끄럽기도 하고 또 이렇게 겁주는 거죠. 쉽게 말하면 지옥에 떨어진다 그러니까 두렵기도 해서 이후로는 바른 길을 가기 위해 정진하였다고 합니다. 그다음부터 이제 얻어먹으러 다닌 거예요. 이제 진짜 수행자가 된 거예요. 우리의 인생은 이렇게 자기 생각만으로 살 것이 아니라, 우리 자의식은 원래 자기가 보고 느낀 그것만 알고 그게 이 세상에 전부 다인 줄 알잖아요. 근데 인생은 자의식이 하는 게 아니잖아요. 영혼이 하는 것이지. 이건 일반인들도 거의 다 못 알아듣죠. 내가 누누이 설명하고는 있지만. 우리의 인생은 이렇게 자기 생각만으로 살 것이 아니라 그 생각이 일으키는 현실, 그 생각이 일으키는 현실, 자의식이 일으키는 현실, 즉 라후라가 저런 생각이 일으키는 현실, 즉 자기를 도와주는 사람도 없다 이거예요. 저런 현실, 그리고 미래를 위해 살아야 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현실이 어떻게 잘 되는가를 생각해야 되는데 자기 고집만 떨면은 저렇게 오히려 지옥에 떨어진다 이런 얘기예요. 뭐 석가모니가 그 당시에는 그 지옥 이런 식으로 얘기했지만 어쨌든 저렇게 되면은 죽어서도 여러분들이 번민이 많은 곳에서 살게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아셨습니까? 그리고 또 우리는 이 현실을 잘 살기 위해서는 저런 교만한 마음을 버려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미래를 위해서도 우리는 잘 살아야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아셨죠? 그렇다면 생각하는 자의식만으로 세상을 바라볼 것이 아니라 행동하는 영혼에 의해 나타나는 현실을 살펴야 할 것입니다. 생각 또한 자기 욕심을 위해 할 것이 아니라, 이 생각이라는 것도 자기 욕심으로부터 생각을 할 것이 아니라 나타나는 현실을 위해 하여야 합니다. 이렇게 자기 자의식을 극복하고 현실을 누리는 것이 우리 모두가 바라는 행복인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자의식을 극복하고 자기를 고집하는 그런 자기 입장에서 생각하는 그런 자의식을 극복하고 이 현실을 좋게 만드는 것이, 현실을 나를 전부 다 나를 위해 주고 나를 사랑해주고 또 나를 위해서 해주고 이런 현실을 누리는 것이 우리 모두가 바라는 행복인 것입니다. 소공자. 여기서 소라고 하는 것은, 소공자 할 때 소라고 하는 것은 자의식이, 지금 여러분들의 자의식은 이미 생긴 거예요. 그렇죠? 그 자의식이 나타나기 이전에, 자의식이 나타나기 이전의 상태가 공입니다. 나타나기 전에 공의 세계로 되돌아가자는 뜻이며, 그래서 소예요. 그래서 공으로 되돌아가면, 그렇게 되돌아간 공의 상태에서는 순수하게, 공의 상태에서 순수하게 스스로 뻗어나가는 에너지를 자라고 합니다. 이게 자비예요. 남한테 잘해준다 할 때 작은 인위적이지만 자는 스스로 뻗어나가는 힘이에요. 누가 조작한 게 아니에요. 그게 바로 자입니다. 사랑할 자자가, 자비스러울 자자가 바로 그겁니다. 그래서 공의 상태에서 순수하게 스스로 뻗어나가는 에너지를 자라고 합니다. 이게 바로 소공자입니다. 아셨죠? 네. 그리고 이렇게 스스로 뻗어나가는 자비를 옛날에 인도는 미륵이라고 하였던 것입니다. 이 미륵이라는 뜻이 자씨라는 뜻이에요. 자, 자. 석가가 말했듯이 그래서 미륵이라고 그랬어요. 나중에 올 사람은, 나타날 사람은, 어떤 시대에 나타날 사람은, 그 물병자 시대에 나타날 사람은 바로 이름 안에 자비할 때 자자가 반드시 들어있다라고 석가가 예언을 해놨습니다. 세상은 이렇게 자를 통해서 창조된 것입니다. 이 모든 세상은 자를 통해서 창조된 것입니다. 아셨습니까? 예. 그럼 오늘 강의는 이것으로 모두 마치겠습니다.